저는 장영수라 그럽니다. 귀농한 지는 만 십 년이 됐고요. 지금 그 보은에서 대추 농사를 하고 있습니다.
Know the weather will get colder, that it can't always be spring.
서울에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 그 한창 직장하고 뭐 딴 거 하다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담배 피우고 술 먹고 그러다가 여기 심장에 스텐트를 넣었어요. 그래갖고 건강이 별로 안 좋고 그래갖고 어 예전서부터 꿈꿔왔던 이제 시골 생활, 전원 생활을 좀 하자 그래가지고 귀농을 하게 됐어요. 귀농할 때 처음에 그 농촌진흥청에서 그때 귀농인을 위한 교육이 있었어요. 그래갖고 그 교육을 받고 서울에 있을 때 서울시 농업기술센터에서도 또 마찬가지 귀농인 교육이 있었어요. 그리고 그 교육도 받고 그래갖고 아, 귀농하면 어떨 것이라는 거는 어, 조금 예상은 하고 또 기대도 하고 뭐 그런 게 있었죠.
You'll still have me in the wings. You gotta get up to get down, kid. You gotta get down to get up again.
귀농을 할 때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가족들, 특히 집사람이 어, 귀농에 응해 줄 것이냐라는 게 이제 중요한 문제잖아요. 근데 그 마침 그 동서, 집사람의 언니 부부가 연세가 드셔가지고 여기 먼저 내려왔었어요. 그분들도 역시 여기에 연고가 없었는데 여기 내려와서 살고 있으니까 아, 귀농하겠다 그러니까 집사람이 이왕이면 어, 가족들 있는데 의지할 수 있는 데를 가자 그래갖고 보은으로 오게 된 거죠. 예를 들어서 지금은 나무들이 다 깨끗한데 뭐 나무에 병이 났다, 벌레가 있다. 그럼 그게 무슨 벌레인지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도 잘 몰랐으니까 그런 거 있으면 꼭 그 사람들한테 이제 물어봐야 되고, 이게 뭐 벌레가 있으면 이게 무슨 약을 써야 되는 건지도 모르고 그랬으니까 그런 데서 좀 힘이 들었어요. 보은에는 마침 그 대추대학이라고 있어요. 그 대추대학이 일 년짜리 과정이 있는데 그 대추 농가한테 교육을 시키는 게 있어요. 대추에 대해서 처음부터 이제 다시 배운 거죠. 아, 대추나무라는 건 어떤 거고 어떤 특성이 있고 어떻게 자라고 그러니까 중간에 전지를 어떻게 해주고 관리를 어떻게 하고 어, 그 비료는 얼만큼을 줘야 되고 하는 것들을 이제 체계적으로 배워가지고 그거를 적용시키고, 또 하나는 그 멘토라는 게 있어요. 이제 여기서 원래 농사 짓던 농사 잘 짓는 사람을 소개시켜줘요. 그래갖고 그 사람한테 이제 많이 배웠던 거죠. 그분한테 이제 많이 고마움을 느끼고 있죠. 이게 저의 시골 생활의 이제 분신이고 저의 제이의 제 모습이죠. 머리 쓰지 말고 이제 몸을 쓰자. 예전에는 대부분 음, 생활하는 게 머리 쓰고 기획하고 뭐 이런 일들을 많이 했었는데, 아, 이제는 그런 일 하지 말고 몸 쓰는 일을 하자 그랬고, 이런 것들을 보면 다 전지해주고 뭐 풀 깎고 이런 건 다 몸을 쓰는 거니까 그런 일을 하자로 생각을 해가지고 여기 시골로 왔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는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그 대추라는 게 원래 새로 난 가지, 신초라 그러는데 새로 난 가지에서 열매가 맺기 때문에 가지들을 다 잘라줍니다. 그리고 필요 없는 것 줄기들도 좀 다 잘라줘 가지고 하고, 또 여기 퇴비를 다 뿌려줘 가지고 이제 얘네들도 먹고 살 준비를 시키고, 그리고 그게 지나서 이제 싹이 돋기 시작하면 이제 대추 잎, 대추 수형 그런 것들을 이제 쭉 관리해 나가는 거죠. 대추가 구, 시월 달에 이제 익게 돼요. 이게 좀 늦어요. 어, 그래갖고 시월 달에서부터 시월 한 달 동안은 대추 수확하고 판매하고 그런 게 있죠. 서울에서 그 커피집을 내건 빵집을 하건 다 바리스타 교육도 받고 뭐 제빵 교육도 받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 거잖아요. 마찬가지 귀농하는 것도 농사에 대한 교육을 받고 귀농을 해야지 제일 첫 번째입니다.
You gotta get down to get up again. You gotta get up to get down, kid. Hey, you gotta get down to get up again.